사례 삼 번입니다. 이번에는 남자분 사례인데 이분은 연애한 지 육 개월, 어떻게 보면 따끈따끈한 그런 연인 관계예요. 이분은 여자친구가 너무 이쁘고 사랑스러워서 한눈에 반했고 사랑에 확 빠지게 되면서 모든 걸 다 해주고 싶었던 상황이었습니다. 남자분은 자기에 대한 얘기 다 하고 자기 친구들도 소개해주고 여자친구가 원한다 다 해줬어요. 근데 문제는 여자친구는 주위에 연애를 한다고 말도 안 하고 이 남자친구의 존재를 주위에 아무에게도 알리지 않았습니다. 그리고 자신의 집 주소나 어떤 직장에 다니는지도 말을 안 해주는 거예요. 그리고 계속해서 과거에 있었던 트라우마들 얘기를 하면서 나는 그래서 사람을 못 믿어 라는 얘기만 반복해서 했습니다. 그리고 남자친구가 어, 자신의 친구들하고 너무 잘 지내는 모습을 보면서 친구들하고 관계를 정리해라 요구를 하기도 했습니다. 왜 자꾸 이렇게 문제를 키우지? 왜, 왜 이렇게 자꾸 싸움을 만들지? 점점점 이 갈등이 치달아지고 서로 막 욕하고 소리 지르고 이렇게 싸우는 관계로까지 갈등이 악화된 거죠. 커플은 헤어져야 될까요? 말아야 할까요?